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에서 학부는 상허교양대학 소속이고요. 대학원은 소비자정보학과의 주임교수를 담당하고 그리고 소비자학을 강의하고 있는 김시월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비자학이라는 강의가 이제 소비자의 소비 행위와 관련되는 여러 가지의 현상과 또 문제 그리고 해결, 다양한 영역인데요. 저는 주로 지금 현재는 대중소비사회와 소비자 교육, 소비자 마음 읽기, 그리고 이제 대학원에서 소비자 행동과 관련된 과목들을 하고요. 그리고 소비와 행복도 했었고요. 그리고 소비자 트렌드 분석하기 이런 등등 관련 과목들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철학은 달리 있기보다는 열심히 성실히 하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최신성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학생들하고의 어떻게 보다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할까. 특히 이제 대학사회에서는 간접적인 경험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보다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경험을 좀 쌓게끔 많이 도와주고요. 24시간 이메일이나 연구실이 열렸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언제든지 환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건국대학교에서 봉직한 지 한 30년이 돼가는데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있겠습니까? 전공을 아울러서 교양 수업도 하고 있으니까 더더욱 많겠죠. 대표적으로 꼽으라면 여러분의 이제 대선배일 텐데, 그 친구가 맨날 지각을 해요. 지각을 하면서도 너무나 뻔뻔하게 맨 앞으로 와서 앉습니다. 질문도 제일 많이 하고요. 또 가끔 수업 시간에 졸기도 해요. 근데 그 친구의 꿈이 원래는 이제 아나운서였는데, 그만큼 이제 졸면서도 다 듣는 것 같아요. 질문도 많이 하고. 그러더니 이제 학부 때 학교 내에서 굉장히 좀 상금이 두둑한 논문 경시 대회가 있었는데요. 거기에서도 1등을 하고, 그리고 교육부에서 하는 논문 경시대회에서도 이제 1등을 하고, 그리고 이제 대학원을 이제 국내에서 하고, 지금 현재는 미국에 있는 알라바마 대학의 소비자학과 교수로 있습니다. 너무 재밌는 거는 몇 년간 계속 best teacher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 URL을 보내줍니다. 학생들하고 어떻게 강의를 하고 있고, 또 학생들한테 어떻게 이제 논문 경시를 준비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어떤 우수한 성과를 거두는지 이 친구가 좀 기억에 남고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졸아도 깨고 있었다는 <laughs> 재밌는 얘기고요.
저는 후자일 것 같습니다. 그 출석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성실성을 좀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럴 경우에는 저는 과제를 다시 한번 더 제출할 기회를 준다거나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저는 당연히 월요일 오전 9시부터 3시간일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는 금요일도 그 휴일이라고 생각하는 그 곳이 많고 학생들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학생들의 서비스 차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지 뭐든지 얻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저는 원래 식성이 좋고 뭐든지 잘 먹으니까 그렇다면 저는 후자, 많은 사람들하고 내가 고르지 않은 메뉴에도 맛있게 먹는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주로 저도 이제 뭐 마이크로 레슨이나 뭐 토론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질문을 많이 하고 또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제가 중요하다고 했듯이 질문을 전혀 안 하지 않는데 성적이 좋다라는 것은 과거 우리 시대 때 공부인 것 같아서 저는 전자가 더 선호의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자가 더 낫습니다. 그리고 휴일은 완벽한 휴일이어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중간에 수요일을 쉬거나 이제 이런 어떤 그 뭐 초, 중, 고등학교도 그런 시스템이 있지만 아직 우리는 월화수목금이 익숙하기 때문에 익숙한 패턴을 택하겠습니다. 그 소비자학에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소비자와 소비 행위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인구의 어떤 변화, 그리고 시장의 변화, 그리고 환경의 변화, 뭐 정책의 변화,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은 과거를 좀 흐름을 알고 또 현재를 관심 있게 보고 미래의 패턴을 예측하는 이제 이런 어떤 방법론에서부터 뭐 현상학에서부터 그 파악하는, 분석하는 능력, 스킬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선배로서 또 뭐 인생 선배로서 학교 선배로서 많은 얘기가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그 자신감 뭐 이런 걸 갖고 뻔뻔함을 가지고 그리고 내 그 잠재되어 있는 역량을 밖으로 다 표출할 수 있는 대학의 4년 동안 그 능력과 그 잠재력을 다 발굴하는 이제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제가 인상에 남는 학생들 그 3명도 어찌 보면은 늦게 와가지고 그 맨 앞에 앉는 그 뻔뻔함과 또 이런 것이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뻔뻔함이지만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참 자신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또 여러분 속에 있는 역량을 100% 아니라 1000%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대학 4년 동안 꼭 그 스킬을 배우시고 또 경험을 하셔서 훌륭한 사회초년생들이 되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안녕!